스타트업 투자는 결혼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자주 만나고 고민을 들어주고 내조 같은 게 약간 스타트업 투자자들이 가져야 되는 포인트가 아닌가. 안녕하세요. 저는 쿨리지코너인베스트먼트의 권혁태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저희 쿨리지코너인베스트먼트는 2010년도에 설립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처음부터 스타트업에 투자해보자 라는 벤처캐피탈로 시작을 했고, 근데 저희도 어떻게 보면은 그 창업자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. 업계 경력이 없었는데 약간 도전하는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. 그래서 한 5년은 엄청 고생했었죠, 저희도. 그래도 저희는 그래도 스타트업 딱 투자에만 계속 좀 포커스를 맞춰서 지금까지 쭉 이어오고 있었습니다. 저는 12년차 심사역입니다. 제 나이 또래에 비하면은 그렇게 긴 경력은 아닌데요. 저는 이제 쿨리지 코너를 시작하면서 이제 심사역을 시작한 케이스라서 대표이사는 되게 오래 했었지만 심사역 경력은 그렇게 많지 않은 이런 케이스였고요. 저는 쿨리지 코너 하기 이전에는 전 M&A 쪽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업의 인수합병 이런 쪽에 일을 하다가 제가 원래는 이렇게 스타트업에 관련된 일을 하고 싶었었거든요. 만들고 싶어서 그 뱁슨 칼리지라고 기업가 정신, 창업 이런 쪽으로는 굉장히 유명한 MBA도 갔다 오고, 근데 MBA를 갔다 왔는데 이게 벤처캐피탈에 바로 들어오지 못하겠더라고요. 관련 경력이 없으니까 좀 받아준 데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IB 쪽에서 좀 경력을 좀 쌓으면서 때를 기다리자라고 했었었고요. 그러다가 2010년에 좋은 분들을 만나서 그 사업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저는 요즘에 ESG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 그 사회적 경제 영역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은 소셜 임팩트, 그리고 최근부터는 도시재생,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큰 사회 문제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보면은 굉장히 큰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그 영역에서 능력 있는 창업자들을 발굴해서 투자하고 잘 키워내는 이런 역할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.
그 독보적인 기술력, 탄탄한 비즈니스 모델, 다양한 모습들을 보겠지만 한 가지를 꼽으라라고 한다면은 저는 그 창업자가 세상을 넓게 볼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. 지금까지 쭉 성공한 그 창업자들이 누구는 기술력이 좋고 누구는 아이디어가 좋고 다 조금씩 다 다른데, 한 가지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라고 한다면은 그 세상을 굉장히 넓게 봤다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투자를 하지 않는 원칙은 세상을 좁게 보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요. 저는 유연성이 떨어지는 창업자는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. 시장이라고 하는 게 내가 생각했던 방향으로 모든 게 이루어지지 않거든요. 시장이 변했을 때 거기에 맞게끔 아주 적절하게 대응하면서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이런 게 결국은 유연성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요. 기업이 어느 단계까지는 한두 가지 아이템을 가지고 쭉 성장하겠지만 그 이상을 가려면은 훨씬 더 넓은 관점에서 유연성이 필요한데, 유연성이 없는 창업자들은 저는 좀 이렇게 잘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스타트업 투자는 결혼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자주 만나고 고민을 들어주고 또 내가 풀어줄 수 있는 것들은 계속 풀어주는 약간 내조 같은 게 스타트업 투자자들이 가져야 되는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요. 창업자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그런 방향성도 함께 발견할 수 있고, 그리고 지금 딱 필요한 부족한 부분들을 또 제가 아는 다른 네트워크를 통해서 연결해 주기도 하고, 그런 것처럼 저희는 꾸준히 딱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저희의 가장 큰 value up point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시간의 한 90% 정도는 다 창업자들이랑 보내는 것 같아요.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이 없겠지만, 제가 최근에 참 가슴에 좀 남아있는 그런 회사가 있습니다. 그 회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은 수익률로 최근에 다 exit을 해서 회수를 다 했지만, 이게 어떻게 보면 이혼한 거잖아요. 그래서 약간 떠나보내는 마음이 기쁘지만은 않더라고요. 메이크스타라는 회사인데, 메이크스타는 신진 뮤지션들이 뭔가 자기의 앨범을 내고 싶거나 자기가 뭔가 하고 싶을 때 온라인으로 크라우드 펀딩을 해서 초기의 팬을 확보하는 이런 회사인데요. 저는 이제 그 창업자를 오래전부터 알았었거든요. 엔터테인먼트 기획사 하던 친구예요. 공동 창업자들이랑 같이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그룹들을 잘 키워내고 열심히 성장하고 있다가 하루는 이 친구가 자기 걸 해보고 싶다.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스타트업 한번 해보지 않을래? 이렇게 해서 시작된 케이스였거든요. 저희가 초기 투자도 하고 필요할 때마다 기술팀들도 다 붙여주고 비즈니스 모델들도 다 같이 고민하고 힘들 때마다 달려가서 같이 소주도 마셔주고 이랬던 창업자인데 최근에 제 마음에 가장 많이 있는 이런 회사인 것 같아요. 저희가 ESG 쪽 투자를 쭉 하다 보니 사회 문제가 심각한 그런 쪽에 관심이 많이 갔었는데요. 전국을 돌다 보니까 로컬이 계속 침체되는 이런 게 굉장히 큰 사회 문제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어서 저희는 앞으로 로컬 지역에서 뭔가 자기의 기술이나 자기의 콘텐츠를 가지고 큰 기업으로 한번 성장해보고 싶은 이런 창업자들의 중점적으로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.